제가 잘 되기를 너무나 이렇게 바랬던 감독님이셔가지고 순간순간이 너무 다 감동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오.
이게 나의 매력이야.
테디는 토니를 울리고 맙니다.
인성 체크! <laughs> 저희도 할만하지 않을까.
오.
외모는 이제 제가 더 낫지 않을까. 깡 따고 있는 스타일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저 때문에 현승이가 잘못된 방향으로 틀어지지 않지 않았을까.
배구 인재 발굴 프로젝트 배구인 출발합니다.
네. <laughs> 현캐 때부터 계속 하시더니 그렇게 밀기로 하신 건가요?
제가 이렇게 했나요?
네.
이번 면접자도 익숙한 얼굴입니다.
미스터 최에게 익숙한 그 얼굴인데요. 들어와 주시죠.
누구세요?
현승입니다. 네.
동생인가요? 형인가요?
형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KB스타즈 세터를 맡고 있는 이현승이라고 합니다.
잘 지냈나요?
네, 새로운 팀에 합류하게 돼서 이럭저럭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에 좀 기분이 좋죠.
네.
네. 그리고 배구인 봤어요?
네, 맞습니다.
보시니까 자신 있으신가요, 오늘?
네, 그 형들 보니까 역으로 이제 감독님 놀리시고 막 하시고. <laughs>
아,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주위에서 왜 이렇게 당하고만 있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이런 이미지 메이킹?
이미지 메이킹 아니라 저도 형들이 좀 나쁘게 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형들이 나쁜 사람이었죠. 와, 커봐요.
당해주는 척이 아니라 형들이 진짜로 나빴다.
네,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를 왜 보시는지.
개그가 참 많으신 분이에요.
영상 보니까 감독님이 더 개그가 더 좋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요?
네.
우와하하하하. 또 처음 있는 얘기인데 차상현 위원은 나한테 빨리 배구장으로 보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불편하구만.
저는 웃으면 안 되는 거.
아, 웃어요.
저는 웃어도 되는 거.
근데 영어 이름이 있으신가 봐요?
현대캐피탈에 있을 때 토니라는 영어 이름이 있었습니다.
토니.
왜 영어 이름 왜 필요했죠?
운동선수니까 수직관계를 좀 없애려고.
이게 이름을 그렇게 한다고 이게 되냐는 말이죠. 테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고 토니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토니 이름 뭐예요?
토니야 그래.
토니 뭐예요? 아, 그래요?
어쨌든 뽑아주신 분이고 또 같이 함께한 에피소드가 좀 많을 것 같은데 생각나는 게 있나요?
네. 감동받은 사연은 일단 감독님이 처음 저를 뽑는 순간부터 끝까지 감독님이 저를 엄청 감싸주시면서 약간 제가 잘 되기를 너무나 이렇게 바랬던 감독님이셔가지고 순간순간이 너무 다 감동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이게 팀을 옮기면서 이제 생각을 이제 해보니까 진짜 저한테 최고의 감독님이셨는데 이렇게 뭔가 그런 감정들이 한순간에 몰렸던 적이 있었어요.
오. 네, 네. 오.
이게 나의 매력이야.
맞습니다.
난 가까이 있을 땐 몰라. 멀어지면 나의 빈자리를 많이 느끼더라고, 사람들이.
그렇겠다. 근데 첫 감독님이 되게 좋은 분을 만나서 더욱더 존재 자체가 감동이었다라고.
아, 고맙습니다. 훈훈하네요.
이렇게 우리 토니는 테디의 존재로서 감동이었다 했는데 테디는 토니를 울리고 맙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일단은 거의 오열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OK전 때인 것 같은데 5세트 가서 마지막에 범실 하나로 이제 경기가 져서 그때 저는 뭔가 심한 압박감이라는 그런 안에 있었는데 그 경기를 이제 제 손으로 끝내버리니까 뭔가 터졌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그렇게 오열하진 않았습니다. 감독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했어.
했습니까?
많이 울었어, 그때.
이 수건이 다 젖어가지고 물이 뚝뚝 떨어졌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아,
짰어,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그냥. 그때 당시 최 감독님이 오히려 혼을 내셨다고. 우는 아이를 달래지 않고 혼을 냈다.
그렇죠. 아니, 이건 스토리가 이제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현승이라는 선수가 대학교 때 그렇게 배짱 있는 선수였는데 여기서 이제 기가 눌리니까 본인의 모습을 못 보여주는 거예요. 이날도 본인의 소신대로 경기를 하면서 본인이 실수를 한 건데 그 경기 졌다고 세타가 우는 건 아니다. 운동선수가 그 정도 배짱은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였고, 이 얘기를 해서 그다음부터 잘 할 거라고 전 예상을 했죠. 근데 똑같더라고요. <laughs> 자, 그렇게 강하게 큰 이현승, 지난해 컵대회가 끝나고 차영석과 이적을 합니다. KB손해보험으로.
네.
느낌은 어땠어요?
전 근데 오히려 그때 뭔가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트레이드 사실이 진짜면 나한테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근데 마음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팀을 떠난다는 것 자체가 속상한 거기 때문에 계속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결승전 당일 아침에 이제 그렇게 확정 받아가지고 영석이 형이랑 저랑 이제 많은 얘기를 좀 많이 하면서 경기를 지켜봤죠. 근데
그래도 좋은 경기를 했어요.
네,
역시 내가 뽑은 선수는 달라.
그렇게 하고
저는 그날도 울었냐고 물어보려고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에이, 안 울었습니다.
그러면 팀을 옮기면서 같이 움직였던 차영석 선배와
음.
네.
그래도 의지를 좀 많이 했어요?
영석이 형이랑은 제가 현대에 있을 때도 서로 말도 많이 하는 형이어서 일단 의지할 사람이 같이 가는 거니까 좋아하는데 오니까 또 상하 형이라는 큰 형이 있어서 네.
얘는 안 빠져.
성격이 진짜 좋은가 보네요. 상하 선수가.
좋아?
네, 제가 KB 와서 아는 형들이 아예 없었어요. 영석이 형, 상하 형 뿐이었는데 상하 형이 이제 오자마자 그 순간 한 일주일도 안 되게 다 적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영석이 본인 얘기는 안 듣는데 경복이 선배는 말은 잘 듣냐.
나경복 말은 잘 듣는데 나한테는 개긴다.
네.
아, 개긴다?
라는 정확한 그 단어 선택을.
아, 근데 이건 원래 알던 사이니까 더 장난을 치는 건데 경복이 형한테는 그러지 못하니까 영석이 형이 좀 그래 해서 말하는 것 같고 지금은 또 똑같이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또 영석이 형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경복이 형은 맞는 말만 하니까 저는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 강한 사람한테 약하고 약한 사람한테 강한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다 이제 강한 형들도 안 그래도 운동할 때는 제가 또 세타하다 보니까 여기서는 뭔가 좀 어깨 펴고 감독님이 하시면 네.
네.
오, 잘 배우셨네, 그 어떤 분한테.
어깨를 펴고 고개를 들고.
<laughs>
가슴을 펴고 고개를 들고.
너네들의 시대가 올 거야.
네.
네. 자, 여기서 잠깐! 이지현의 인성 책!
채!
아, 이거 진짜 안 되네.
해야지 왜 안
왜요?
이거 근데 이걸 들어보고 싶어. 좀 잘하실 것 같아요.
해?
네.
네? 아, 이거 근데 이거 시켜가지고 한 건데 이거.
네, 이거 사진만 봐도 웃겨요. 적극적으로 하려고 이 목이 앞으로 빠져있는 이 모습.
아, 제가 못 봤는데 거북목이어가지고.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인성 체크!
<laughs> 이거는 뭐지? 갑자기 허수봉 선수 얼굴이 꽉 차 있는데.
아, 네. 아, 제가 찍으면서 이제 스토리에 올린 그 사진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어떤 뜻의 밈이에요?
이거요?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이제 찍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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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렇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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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렇게 <laughs> 하는 거예요.
오씨, 어휴. 아, 내가 흔든 건 안 나오네?
근데 전 저희 인터뷰 할 때 경기 승리로 이끈 소감 같은 거 얘기할 때 되게 겸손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아니에요. 그쵸.
원래 성격 어떤가요?
여기도 자기가 썼는데, 까불이라고 썼는데, 엄청 까불죠.
네.
근데 말을, 예, 그리고 운동할 때는 막 씩씩거리고.
자신감도 좀 많고 그런.
그런 면을 내가 봤기 때문에 대학교에서 뽑았는데, 프로 와서는 그런 모습이 별로 없더라고요.
프로는 또 다르니까 또.
더 까불어야죠.
아, 더.
그렇죠. 자기 거를 표현을 해야 프로 선수니까. 하지만 그걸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너 현승이 아니지.
근데 적응의 시간도 필요하지.
너 현진이지.
아, 자연스럽게. 아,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어요.
네.
너 현진이 맞는 거 같은데.
풀어주세요. 왜?
제가 오전에 토스 훈련 하고 있었는데 잘 못했단 말이에요. 감독님이 저한테 너 현승이 아니라고 <laughs> 위통 벗어보라고. 저 감독님과 저만의 아는 그 신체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점같 <laughs> 부부 아니야?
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laughs> 너 현진이라고 위통 벗어보라고 확인하고야 이제 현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오, 점이.
그 점도 찍은 거 아니야? 현진이가 찍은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날은 진짜 앵간히도 마음에 안 드셨나 보네요. <laughs> 점까지 확인할 정도면. 근데 머리를 한 번 조금 자르신 거죠? 더 길었던 것 같은데.
아, 이때 안 자르고 파마를 했었어요.
아, 그래서 약간 짧아졌나? 머리를 이렇게 왜 이렇게 기르게 됐어요?
이때 힘든 시기에 이제 뭔가 저한테 약간 변화를 좀 주고 싶어서 한번 그냥 그때 딱 시작된 것 같습니다.
운동을 해.
네.
아, 진짜 정답이긴 하다. 근데
나가서 토스를 해야지.
아, 근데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미용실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계속 머리 길르겠네.
예.
얼마나 좋아.
그럼 이제 토스할 때마다.
아, 그러진 않죠. 딱 이제 이게
아유, 요렇게.
네, 해가지고.
<laughs>
일단 불편하면 바로 자를 생각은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 연패하고 이번 시즌 조금 힘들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저는 경기를 하면서 뭔가 질 때 뭔가 이렇게 분한 게 처음이었어요. 이번 연도가. 더 훈련할 때 대학교 때 하던 것처럼 뭔가 KB 형들한테 뭔가 하면서 운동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장을 했다.
어떻게 그런 변화가 온 것 같아요, 스스로?
팀을 이동하면서 약한 이미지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많이 네, 울보라고 말씀하는데 그런 이미지를 좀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 더 이상 아기 현승이 아니다. 나 캐슬의 아기가 아니야, 더 이상. <laughs>
많이 성장을 했어요. 좋아요. 이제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 중에 황태희 선수가 부상을 당하네요. 이때 위기가 찾아왔었는데 이현승 선수가 잘 막았어요. 이때.
태기 형이 이제 허리 아프셔가지고 들어가게 됐을 땐 전과는 다른 마음이 생기고 할 수 있겠다라는 계속 이런 생각이 있고 자신감이 있으니까 진다는 생각을 안 하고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현승 선수도 2연승을 더 보태는데 아주 잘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해 오신 것 같나요?
갑자기 이현승이 생각나가지고.
근데 진짜 이제는 시즌 초랑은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졌잖아요.
네, 완전 달라졌습니다.
어때요, 요즘은?
훈련할 때도 서로서로 이제 하려다 보니까 다 지려고 하지 않고 어떻게든 이겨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재밌게 약간 훈련을 계속하는 것 같습니다.
볼 올려줄 때도 더 신나게.
반대편 상하 형 있으면 토스하는 게 좀 재밌습니다.
그게 좀 약간 백미예요. 특히 상대편에 형도 이렇게 막 속이고 그러면 아우 어떡해.
<laughs> 아, 세터만 느낄 수 있는. <laughs>
근데 그렇게 막 짜릿한 막 그런 기억이 나죠.
오.
우리만 알잖아.
네.
우리만 알아요.
세터 선수를 만나니까 네, 대화가 좋습니다.
네. 네.
01년생 세터의 선택. 최고의 세터는 한선수 대 최태웅.
최태웅 감독님이십니다.
오, 한선수 선수하는 벌써.
제가 앞이었어요.
한선수 선수는 그럼 이제 좀 별로다?
아니요, 아니죠. 그런 뜻이 아니죠.
큰일 났다.
한 선수는 라이벌이고 저는 환불 간 거고.
네. 이길 수 있는 사람과 이길 수 없는 사람이다?
네.
아, 아닙니다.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드래프트장에서 처음 뽑히고 이제 롤모델을 물어봤어요.
네.
그때 제가 한 선수 선배님을 이제 말을 한 거죠. 제가 캐슬이 처음 들어왔는데 제 형들이 너 큰일 났다고, 감독님 삐지셨다고, 화나셨다고, 최태웅 감독님 말해야지 왜 한 선수 말하고 했냐 해가지고 운동할 때 살짝 그거만 계속 생각나고 그냥 이거 진짜 큰일 난 건가?
그런
이러면서 막.
비상, 비상! 이현승이 최태웅 말 안 하고 한선수 말했대, 비상! 이렇게 된 거죠.
절대로 속이.
긴급 속보입니다. 통신업계를 선도하는 인터넷 비교원이 108만 원 현금 무상 지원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생활에 필요한 인터넷, 휴대폰, 정수기 렌탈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최대 108만 원의 현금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인터넷 3년 약정 시 최대 48만 원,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30만 원, 여기에 정수기 렌탈 계약을 추가할 경우 30만 원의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최근 물가 상승으로 인한 가계 부담을 고려해 이번 이벤트를 준비했다며 한 번의 계약으로 다양한 생활 필수 서비스에서 손해본 혜택을 돌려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 자세한 상담 및 가입은 인터넷 비교원 전용 상담센터 1670-2522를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이지현의 인성.
체크!
와, 근데 이 사진은 진짜 애기 같아요. 이 셋 다. 헬멧이 유행했나 봐요, 이때는.
아니다.
머리 스타일이, 네. 남자 배구의 또 다른 희망으로 떠오르는 공일즈. 공일즈라고 불릴 때 들어봤을 때 좀 어땠어요?
구구장들 이렇게 얘기하고 저희 공일즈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구구즈 대 이제 공일즈 붙으면 이제 저희도 할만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
오. 아, 기본적인 이 생각 속에 항상 도발이 있네요, 약간.
오. 네. 승부를 계속 걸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이네요.
네. 이 선수들 중에 비슷한 선수가 있나요?
경민이 형? 박경민 형이 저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경민이는 내 앞에서 되게 조용한데?
약간 이미지 메이킹?
이미지.
네, 감독님이 아까 하신.
근데 경민이는 그렇다 쳐. 근데 동선이는 왜 그래, 나한테?
동선이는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동선이는 건들 수가 없는 애여가지고.
동선이 거의 친구가 돼가지고.
네, 그 선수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군대에서 휴가 나와도 전화 가끔 와요. 궁금해서 전화했습니다. 뭐 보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홍동선이 01제예요?
네, 동선이 공일즈.
제가 절친이에요, 둘이.
둘 중에는 누가 더 성격이 좋은 것 같아요?
성격은 제가 더 좋은데 동선이는 좀 까불까불 이러면서 외모는 이제 제가 더 낫지 않을까.
외모는?
동선이보다는.
<laughs> 이건 이제 홍동선 선수의 말도 들어봐야겠죠. 근데 쌍둥이 동생은 잘 지내나요?
네, 삼성화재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쌍둥이끼리는 감정을 약간 공유된다 막 그런 속설이 있던데.
제 동생이랑 완전 달라가지고 네, 저랑 안 맞습니다.
스타일이.
현진이는 정말 잘 웃어요. 밝아 항상.
네, 맞아요.
얘는 좀 어두워.
카리스마예요.
어? <laughs> 그랬지만, 그랬지만 둘이 있을 때 집에서 무슨 잘못을 했어.
카리스마. 네. 네.
누가 엄마한테 잘 일러요?
현진이요. 아, 진짜 이거 진짜 현진이가 제가 좀 많이 혼났었어요.
<laughs>
어릴 때부터 이제
혼낼 이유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현진이는 항상 뒤에 빠져있고 겁쟁이고 약간 도망치는 스타일이고, 네, 저는 이제 맞으면 맞고 이러면 깡 따고 있는 스타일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나는 의리도 있고.
전화 한번 해볼까 지금 현진이한테?
저 오빠한테 하트가 붙어있네요.
아, 오빠한테.
어, 음.
여보세요? 감독님이 너 약간 목소리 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안녕하세요, 감독님.
현진아, 현승이가 어렸을 때 뭐 하면 엄마한테 잘 일른다 그래서 현승이가 많이 혼났대.
네. 아,
그래서 현승이는 사나이다운 사람이고,
내 동생은 좀 약삭빠르고 비겁하다. 이제 나는 남자답다. 엄마한테 안 이른다.
비겁한 게 아니라 똑똑한 거죠.
와, 성격이 똑같다. <laughs> 둘 다.
현명하다.
현명하다. 저 때문에 현승이가 잘못된 방향으로 틀어지지 않지 않았어요.
와, 성격이 진짜 똑같아요. 말하는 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승이가 얘기한 거랑 완전 반대네요, 지금. 바른 길로 인도를 했다.
네, 바른 길로.
현진이는 그럼 누가 인도했어요?
저는 현승이 혼나는 거 보고 스스로.
와, 근데 현진 하트 이렇게 저장돼 있네요. 사이가 진짜 좋은가 보다.
안 하면 삐져가지고 또 얘도.
그러면 이현승 선수 뭐라고 저장해놨어요?
저는 하나밖에 없는 형 하트.
무슨 색이에요, 하트가?
빨간색입니다.
와, 대박! 여기 식었어요. 연두색 하트예요.
여기 연두색이야.
아, 저번에 봤어요. 그래서 한마디 했었는데. <laughs>
비겁해요. <laughs>
진짜 신기하다. 나 이런 남자 형제 이런. 통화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해. 현승이가 나의 브랜드를 어떤 브랜드로 만들고 싶다.
저는 차?
차.
어떤 스포츠카.
스포츠카? 네.
스포츠카 같은 이미지?
계속 달리는 이미지, 성장을 좀 빠르게 좀 하고 싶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뚜껑은 없나요? 있나요?
뚜껑 없죠. 남자 하면 뚜껑이 없어야죠.
<laughs> 아, 진짜.
정말 올 시즌에 스포츠카처럼 정말 빨리 달리는 본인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네.
안녕하세요. KB손해보험에서 세터를 맡고 있는 황태기입니다.
와. 스포를 약간 해드리자면 이런 사진이 기다리고 있다. 이쯤 되면은 사실 <laughs> 공연을 즐기는 편이 아닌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재수없게 좀 이렇게 PTSD가 왔거든요.
오.
좀.
야구르지? 막 이렇게.
아, 진짜 약이 올라요. 그날 너무 행복해서 좀 잠도 설칠 정도로 잠이 안 왔어요.
오.